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 휠체어럭비 선수 복지수입니다.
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?
어, 저희는 그래도 코로나가 거의 이제 삼 년째잖아요. 근데도 저희 여기 센터 같은 경우는 거의 쉬는, 별로 많이 안 쉬고 계속 꾸준히 오픈을 해가지고 계속 꾸준히 운동을 했어요. 근데 저희가 좀 중간중간에 좀 아파가지고 병원에도 좀 있고 또 얼마 전에도 아파가지고 병원에도 입원했었거든요. 가지고 한 이 주 전에 퇴원해가지고 좀 회복기라서 체육관은 나오는데 그냥 눈으로만 보고 있고 그냥 운동은 못 하고 있어요.
병원에서 선수를 스카우트를 하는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건 아니고 그때 몇 년 전에 제가 척수협회에서 일했었거든요. 약간 알바식으로 그때 상담하러 다니면서 그때 경추 손상 환자들이 몇 분 계셨어요. 그러다가 이제 얘기 상담하고 이런 이런 운동이 있다라고 공유하고 하다 보니까 어 한번 와보겠다 하다가 어떻게 우연찮게 영입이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운동하면 뭐가 좀 달라져요? 아, 변화, 변하나요?
음, 그럼요. 팔의 근력도 그렇고 저희는 팔로 거의 많이 거의 하다 보니까 팔 근력도 좋고 그리고 이 장 활동 있잖아요. 운동함으로써 이게 장기들이 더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배뇨라든가 이런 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나에게 있어서의 휠체어 럭비란 어떤 건가요?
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냥 저한테는 운동을 무조건 해야 하는데 제가 무슨 정적인 운동도 해봤었거든요. 뭐 그 전에 사격도 해보고 너무 사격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사격도 해보고 저 진짜 하고 싶어서 했거든요.
멋있잖아요.
진짜 인천까지 다니면서 고양시에서 끝나고 양궁도 잠깐 구경도 해보고 막 그랬었는데 저한테 정적인 운동은 저 안 맞더라고요. 오히려 저는 이렇게 활동 막 있는 게 훨씬 또 재밌고 일단 재미도 있고 그리고 일단 몸에 운-, 땀 흘리고 하는 게 또 너무 좋아요. 다 끝나고 나면 막 땀이 흠뻑 젖어가지고 몸도 너무 개운하고 기분도 개운하고 몸도 개운하고 그래서 저한테는 이런 활동성 운동이 저한테 맞고 좀 많이 권장하고 싶고 뭐 럭비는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을 때까지 좀 할, 하고 싶어요. 주위에 보면은 그 집 밖에 현관 앞에 절대 안 나오는 친구들이 몇 분 계세요. 집, 그냥 뭐도 집구한다고 그러죠. 근데 진짜 다 맨날 그냥 노트북만 쳐다보고 앉아 있는 거예요. 거의 십 년, 이십 년째 안, 집에서 안 나오는 선수, 친구들도 있거든요, 몇 분. 근데 저는 나와서 그냥 뭐라도 그냥 사람들을 만나든 뭐 운동을 하든 나와서 좀 뭐라도 하고 해주겠어요. 맨날 그냥 엄마랑 음, 식구들하고 괜히 어떤 분들 싸우기도 하고 막 그러기도 하는데 답답하니까 서로 짜증나고 하니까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나오셔가지고 뭐가 되든 어떤 종목이 되든 나오셔가지고 자기 건강을 생각해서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라도 나와서 운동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, 또 요즘에 또 장애인 장콜, 장애인 콜택시도 너무나 잘 돼 있다 보니까 차가 없더라도 충분히 나와서 운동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집 근처 제일 가까운 곳에서 어떤 종목이든 나오셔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